그리고 저희 직원들, 어, 이스타티비가 랩퓨전이라는 회사를 만들었는데 직원이 벌써 스무 명 가까이 됩니다. 어, 부족한 대표를 좀 밀어준다고 항상 고생한 우리 직원들에게 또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그리고 사실 올 한 해 이스타티비를 이끌어준 거는 저랑 같이 방송하고 있는 종윤입니다. 어, 박종윤이라는 친구인데, 어, 뭐, 이, 에, 소감을 말씀드리면서 솔직히 고백을 하건데, 올 한 해 종윤이와 저의 어떤 그 관계가 일한다고 서로 좀 소원해지고 서로 좀 오해하는 그런 시간들도 있었거든요. 네, 이제 얼마 전에 종윤이와 몇 시간 동안 약간 울먹거리면서 얘기를 하면서, 어, 서로를 좀 더 챙겨주자라는 말까지 했습니다. 어, 어, 그러면서 육 년 동안 종윤이랑 같이 방송을 하면서 제가 종윤이를 얼마나 좋아했는지, 에, 다시 한번 깨닫는 그런 시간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종윤이에게 사랑하고 또 이스타티비를, 어, 그리고 회사를 제가 또 가족을 챙길 때 또 다른 일을 할 때, 에, 잘 이끌어줘서, 어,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고요. 어, 마지막으로, 어, 이거는 진심으로 좀 드리는 말씀인데, 이 상을 받기까지 감스트의 힘이 굉장히 저는 컸다고 봅니다. 어, 감스트가, 어, 제가 참 많은 사람들이 알아주지 못했을 때 감스트 방송을 통해서, 어, 저를 좀 키워주고 저의 끼를, 그리고 또 종윤이의 끼를 또 발산시켜주는 그런 장을 마련해줬기 때문에, 에, 감스트에게, 에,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축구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아, 감스트와 다양한, 아, 방송을 좀 하고 싶어요. 그래서 감스트와 좀 더 친해지면서 술 한, 술도 한잔 하면서, 어, 진심입니다. 예, 어, 감스트 크루에 들면서 <laughs> 네, 또 다른 도약을 이천이십일 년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리고 앞으로 실망시키지 않고 더욱더 열심히 하는 이스타이주헌 그리고 박종윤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우리 감크루의 새로운 막내 이스타 이주헌님의 활약이 있을 수도 있겠군요.